안녕하세요. 자전거 여행 TV Planlynx입니다. 큐슈 텐덤 자전거 여행 두 번째 이야기 계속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이고 알람 설정과 댓글은 thank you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세보 워싱턴 호텔에서 아침 8시 50분에 출발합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나가사키입니다. 오전엔 텐덤을 타고 가다 적당한 곳에서 기차를 타고 나가사키까지 갈 예정입니다. 사세보에서 나가사키까지 오무라만을 따라 기찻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아내가 자전거를 잘 타지 못해서 도시간 이동은 기차로 계획했지만 이 구간은 기찻길을 따라 도로가 놓아져 있고 지나가는 마을마다 기차역이 있어서 가다가 힘들면 기차를 탈 수 있는 코스였습니다. 오전 몇 시간 동안 자전거로 갈 수 있는 만큼 가면서 일본의 시골 풍경을 보기로 했습니다. 왕복 2차선의 한적한 시골길을 자전거를 타고 지나갑니다. 차량 통행이 많지는 않았지만 가끔 대형 트럭이 우리를 추월합니다. 지나가는 차들이 우리를 추월할 때는 대부분 반대편 차선으로 붙어서 우리를 지나갑니다. 앞에서 오는 차 때문에 우리를 추월하기 곤란하면 기다렸다가 반대편 차선이 빈 다음에 그때서야 추월을 합니다. 과연 듣던 대로 운전면허는 단연 최고입니다. 남쪽 지방이라 5월의 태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국도 옆에 있는 대나무들이 직경 20cm는 좋게 넘어 보입니다. 따뜻해서 식물들 자라는 데는 아주 좋은데 10시쯤 되니 온몸이 달아오릅니다. 지나가는 길에 맥도날드가 있어서 잠시 들어가서 몸을 식히고 출발합니다. 작은 산을 하나 넘어서 하우스텐보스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하우스텐보스는 네덜란드풍의 유럽 중세 정원이 있는 테마파크입니다. 출발 전에 인터넷으로 확인하니 이곳은 이틀 정도는 봐야 된다고 해서 들르지 않고 그냥 지나가기로 했던 곳입니다. 하우스텐보스 기차역과 정문에서 사진을 찍고 주변 도로가 한적해서 자전거로 한 바퀴 둘러보고 지나갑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하나 또 넘어갑니다. 햇살이 얼마나 뜨거운지 아내가 입고 있는 레깅스 속이 타는 것 같다고 합니다. 11시쯤 되니 슬슬 아내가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마침 시골역이 하나 나타나서 기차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기차 시간표를 확인하고 역장에게 JR 패스를 보여주니 자전거는 포장하는 게 규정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한적한 시골 기차역 로비에서 자전거를 가방에 넣습니다. 오늘 타게 될 기차 이름은 sea side liner입니다. 기차는 바다를 우측으로 두고 남쪽을 향해 달려갑니다. 바다라기보다 호수같이 고요한 오무라만을 달리던 기차는 어느덧 나가사키에 도착했습니다.
나가사키역에 도착하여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으로 내려와서 출입구 앞에서 자전거를 펴고 패니어를 부착하여 호텔을 찾기 위해 출발합니다. 나가사키의 숙소는 부킹닷컴에서 예약한 호스텔 카사노다입니다. 트윈룸이지만 이번 여행 중 가장 저렴하게 예약한 숙박시설이었습니다. 체크인 후 방에 짐을 넣어두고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서 호스텔을 출발합니다. 점심은 그 유명한 나가사키 짬뽕입니다. 호스텔을 관리하는 분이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합니다. 지도에 표시를 해가면서 점심을 먹을 만한 식당들의 위치와 오후에 구경할 만한 관광 명소의 위치를 알려주었습니다. 입장료를 받는 관광지에 갈 때 숙소에서 제공해준 쿠폰을 보여주면 할인해준다고 일러줍니다. 나가사키 짬뽕은 특색 있는 맛이지만 우리 입맛엔 좀 짰습니다. 식사 후에는 자전거를 타고 시내를 돌아다녔습니다. 뒷골목까지 구석구석 가보았습니다. 어디를 볼까 고민하다 꽃구경을 가기로 했습니다. 오우라 천주당을 거쳐서 그 옆에 있는 글로버 정원에 도착했습니다. 꽃피는 5월의 글로버 정원은 온갖 꽃이 만발해 있었습니다. 아내가 꽃과 정원을 좋아해서 한참을 구경했습니다. 글로버는 일본 산업화에 도움을 준 사람 이름이라고 합니다. 오페라 나비 부인의 실제 이야기가 이곳에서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더군요. 나가사키시에서 일본 근대화에 기여한 서양 사람들이 살던 이 주택단지를 복원하여 관광 명소로 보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글로버 정원이 있는 언덕단지를 내려와서 안경다리에 있다는 하트블록을 찾으러 가는데 아내의 체력이 한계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약간 무리해서 안경다리를 찾아갔는데 다리에 도착하니 주변에 만발해 있는 수국에 반해서 아내도 좋아합니다. 하트블록도 찾았습니다. 아내가 피곤을 호소하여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한잔하고 마트에서 장을 봐서 호스텔로 돌아왔습니다. 벌써 3일간 강행군을 했으니 피곤할 만도 합니다. 저녁을 먹고 만사 제쳐놓고 휴식을 취합니다. 아직 여행 일정이 많이 남았는데 벌써 지쳤으니 아프면 어쩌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큐슈하면 꼭 나오는 시골 온천마을 유후인 이야기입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